씨발 십이 퍼센트라며 열 개면 하나는 나와야지. 아, 애들 스택 빨아가지 마! 내, 내 근처에서 돌리지 마, 너네. 아이, 야, 그만! 그만!
나 스택 쪽 되게 하려고.
나 좆되게 하려고. 아, 이 자식 오에스 존마탱! 이런 씨발! 내 바로 앞에서 이 개새끼가! 아, 잠깐 기다려봐봐. 왜 안 나와, 아무것도 도대체. 좀 나오라고! 좀! 저 뭐 나왔어요? 아까 세 개 돌리고 켰는데 방송.
레트씨 인생 네컷 뽑았네 얘? 아 진짜 아 뽑았다고요? <laughs> 레트 홈핑하면 이제 나비 인생 네컷이.
인생 네컷이, 아, 인생 네컷처럼 방세를 주는 거야? 아니 그거 확률 몇 퍼인데? 어, 나 영 점 팔 퍼센트가 됐다고? 기분 좋은데? 나 삼십삼 개 룰렛 세 개 돌렸는데.
레트님 나비 인생 네컷 축하드려요.
초배식으로 참가했죠. 아, 나비님.
레트님 나비 인생 네컷 축하드려요.
<laughs> 아, 나비님 그거 영 점 팔 퍼센트라며. 그 룰렛 확률 어디서 봐요? 다른 건 또 뭐 있어? 저거 도파민 지리네. 아, 잠깐 이거 룰렛 이거 맞때리면 안 되는데.
나비 게시판 만들어주세요.
나비 게시판 만들어주세요.
<laughs> 아, 네.
이제 여기에 <laughs> 나비 생기고 나 나비 나무 심기 가능하겠네 이제. 어 개웃기다.
아, 나무 한 그루는 좀. 야, 근데 방셀 팔아 사람들 요새? 어디가 좀 해자야? 뽀햄, 햇비. 그러니까 나 아까 햇비님 방송 룰렛 다섯 개 돌렸는데 그거 꽝인가? 돌리고 바로 방송 키로 왔는데. 아, 꽝이에요? 거기 확률 몇이야? 나 봐봐야겠다. 일사육이 확정이. 아, 존나 비싸네. 수수료 포함하면 한 십육만 원어치 결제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서른세 개 얌얌 감자 히히시. 야, 구십오 퍼센트가 꽝이야? 하나 둘 셋. 오 퍼센트? 아, 다른 멀티보드보다 싼 거야? 아, 아 다른 방 가서 안 돌려본 사람들이 비싸다고 하는 거라고? 야, 지난번에 나비님 거를 내가 존나 사기로 뽑았던 거네? <laughs> 아, 잠깐. 잠깐만 기다려봐봐. 한, 한 다섯 개만 돌려볼까? 햇빛님 많이 밀려있음?
찍었는데 아, 감사합니다.
아, 씨발, 삼, 백삼십육 분 전? 아니, 확, 확정이 해자인 거야? 오 퍼센트면은 할만한 거 같기도 한데. 아, 햇빛 말고 방세 파는 사람 또 누구 있어 지금? 아니 이거 일단은 한 두 명 정도권 더 사가지고 게시판, 나비 게시판 말고 다른 걸 좀 만들어서 나듀은 피해야 될 거냐 이미지를. 아니 기다려, 일단 열 개만 돌려볼게. 어, 뭐야, 어, 사줬는데? 나도 근데 열 개만 돌려볼래. 햇빛님 나 열 개만 돌려볼게.
와, 근데 칠천 개 남은 거예요, 여러분?
뭐 나오면 디코로 알려줘.
아니 근데 방금 회장님이 레트님 거 구매해 주셨어요.
그래도 예의상 <laughs> 조금은 딱 열 개, 열 개 하고 그냥 다 꽝이면은 십 레전드. 지금 확인되나?
따단.
<laughs>
감자 냠냠 감자
냠냠.
아,
냠냠 히힛 감자 냠냠 냠냠 냠냠.
열받네. 야, 지금 다섯 개만 더 해봐. 지금 내가 한 십팔 연차 돌렸는데 한 번을 오 퍼센트를 못 들어왔다고 말이 돼?
와, 레전드.
냠냠.
아니, 이걸 뽑네. 제가 또 캡처해서 보여드릴게요.
아, 안 나왔다. 말하는 거 보니까.
히힛 히힛 감자 히힛 감자.
냠냠.
어, 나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? 근데 기다려봐봐. 두 번 더 하면 이십 연차임. 야, 이십 개 채우면 그래도 하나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오 퍼센트면은?
아, 죄송한데 지금 여기 원신 아니에요.
냠냠.
아, 모바일 게임 아니에요.
방컷 방셀.
안, 안 떴어?
네, 안 떴어요, 레트님. 하나도 안 떴어요.
감자.
와, 근데 진짜 야, 나비, 나비, 해피 둘 다 야무지네? 하, 해피 게시판 만들라고요? 야, 그래도 이십 연차면 육백육십 개인데 그냥 확장이 맞구나. 야, 여기 너네 방셀 좀 많이 사봤나 보네? 아니, 근데 뭐 또 다른데 어디 판다고? 그나마 내가 좀 아는 분으로 돌려야지. 그래도 빈스님은 여긴 확률이 몇이야?
방셀 게시판 있는 게 나비 햇빛 키키윽.
<laughs> 나비 해피. <laughs> 야, 비로 끝나는 사람 또 누구 있지? 아, 담비님은 안 팔잖아. 아, 초비는 무슨 헛소리예요, 님들. 아, 근데 초비 방세? 팔면은 계좌에 팔릴 것 같은데. 빈스님 거 한 사, 사십 연차, 삼십 연차 정도만 돌려보자. 이건 백 개, 여기는 또 십이 퍼센트?
아, 코레트님. 아, 코레트님. 아, 백 개 정말 <laughs> 감사합니다.
꽝.
아,
야, 십이 퍼센트라며! 아니, 여기 십이, 십일 퍼센트 아님?
어, 연터. 십이 퍼센트 맞는데요? 삼 퍼센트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해가지고 십이 퍼센트.
나만 안 나와, 나만. 스택 받아가지 말아봐. 아, 근데 스택 거의 다 쌓인 것 같은데?
꽝.
아. 아, 이거 아닌 거 아니야? 십이 퍼센트 지금 사람들 열 개 넘게 돌렸는데.
아이, 반모아님 백 개 모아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씨발. 야, 내, 내 스택! 씨! 내 거야, 스택! <laughs> 잠깐만.
님 백 개 감사합니다.
아! 아, 근데 왜 안 나와?
감사합니다.
확률 공개해주세요.
확률이요?
나 말고 다른 사람이라도 떠야 되는 거 아니냐고! 야, 메롱메롱이 방셀이야? 아, 그럼 이미 뜬 거네? 아니, 씨발, 그러면 천오백 개로 그냥 살걸. 나 지금 한 열 개 정도 쓴 거 같은데 천 개. 기다려봐봐. 야, 어, 억울해서 한, 한, 한 개라도 해보자.
나 지금 너무 부끄러워.
에이씨! 나 지금 몇 개 쓴 거야? 에 <laughs> 천이백 개? 씨발, 십이 퍼센트라며. 열 개면 하나는 나와야지. 그냥 천오백 개 쓸걸 이러면은 좆 같은 거.
또 누구 있어? 나 내가 알만한 분 세이님. 와, 이거 확정 좀 높은데 기다려봐봐. 구십이 퍼센트가 꽝이고. 아까 한번 해보자. 나도 십 연차만 가보자.
야, 레트님이 내 방 와서 룰렛 돌렸는데 진짜 찐 레트님일까?
아, 애들 스택 빨아가지 마! 내, 내 근처에서 돌리지 마, 너네.
아니, 왜 갑자기 우르르 와서 룰렛 돌려?
안 그럼 나랑 같이 좀 돌리지 말아봐. 아이씨. 좀 나 하고 나서 하면 안 돼? 아, 일단 얘네 스택 다 빠지면 해.
어, 예, 감사합니다.
아닌가? 중간에 여덟, 아홉, 열, 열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아이, 야, 그만! 그만! 아이, 그만하라고! 아이, 아이, 기다리면 안 되겠다. 나 다섯 개만 일단 하고 나도.
아니, 뭔데, 레트님 뭔데요? 아, 여러분, 그,
와, 세비, 이 새끼가!
아이고, 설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저 자식! 아, 좀, 한 다섯 개, 열 개씩 끌어서 들, 돌리고 싶은데 내 그, 내 주위로 자꾸 쳐 돌리니까 이게 계산이 안 되잖아.
나 스택 쪽 되게 하려고.
나 좆되게 하려고. 야, 결국 그럼 나 아까 해피방 회장님이 대신 사준 거 말고 내 손으로 뽑은 거 하나도 없이 이천 개 넘게 빨린 거야? 얌만 나와! 잠깐만. 아! 아, 약오르네. <laughs> 아, 우리 궁딩짝 이 새끼. 와! 아씨, 또, 나, 나 네 개만 더 해볼래. 아, 세비, 너 내 근처에 뽑지 마. 아, 이 얘는 또 뭐야? 아니, 내 손으로 뽑을 거야. 양도하지 마. 양도는 아까 햇, 해피방셀 하나 받은 거면 충분해. 어, 뽑았어! 어, 예. 아, 그래. 내 손으로 뽑는 게 맞지. 또 누구 파는 사람 있나요? 룰렛.
방셀 산다는 사람이 검색은 룰렛 이러고 있네 키키우.
<laughs> 아, 맞아, 방셀. <laughs>
<laughs> 아, 레트님 안녕하세요.
아, 간식비랑 생활비밖에 안 나와요. 야, 석비딱! 유골 팬츠 석, 석비딱!
와다다다.
너네 그만해봐봐. 오케이, 여기 유골 팬츠 재물 좋고.
슈, 아, 이거 아, 키퓨 축하드립니다.
아, 오칠삼사 세트가 뭐예요?
초콜릿, 포토카드, 손글씨 메모, 방송국 팬배너, 버추얼 방셀, 수제 탁상 달력, 반캠 방셀이 모두 합쳐져 있는 겁니다.
어, 잠깐만. 아, 아, 뭐 주는지는 모르는데 돌린다고? 기다려봐봐.
어! 어!
아, 이 자식 오에스 존마탱! 이런 씨발! 내 바로 앞에서 이 개새끼가! 저 달력은 또 뭐야? 일단 일단 다 털어봐봐. 아, 어, 난 이상한 거만 나와.
뽀뽀요? <laughs> 뽀뽀요? 어, 잠깐만요. 아, 음. <laughs> 세상에.
이건 뭐야?
아, 혹시 노래 듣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잘못된 만남 불러주세요.
그제서야 난 느낀 거야.
모든 것이 잘못돼 있는 걸. 아, 그래도 반캠방셀 뽑으신 분 처음 봐요. 여기 룰렛에서. 달력도 가져가시고. 레트님만 노래 가져갔네. 노래 가져가셨네.
일단 얘 카드 등록한 게 하루에 오백 개 아홉 묶음밖에 결제가 안 되더라고요. 사십구만 오천 원? 그래서 하루에 사천오백 개밖에 안 돼. 아니 근데 일단 내가 지금 해삐, 설채이, 나비. 아, 나 그때 나비 방세를 그냥 개씨 비틱으로 뽑은 거구나. 이게 좀 말 안 되는 거였네. 뭐 내일 또 추가로 뭐 사보던가 하고 오늘은 아 또 카페 또 멈췄어. 이런. 멈춘 김에 방세 파시는 분 있나?
오삼이 방금 끝났는데 까비.
아! 룰렛 끝났나요?
네, 룰렛 끝났어. <laughs> 자, 코렛트님.
아, 삼십 분까지만 열어주시면 안 되나요?
자, 코렛트님 안녕히 가세요.
또 누구? 아니, 모두 모르는 분 거라도 한번 사볼까? 오늘 오늘 충전한 거 좀 다 털고 가고 싶은데. 안녕하세요.
어, 어 뭐야? 아니 레트님.
열, 열, 열 개만 해보자. 아 석비땅 너 저리 가. 아 얘들아 잠깐 너네 나랑 같이 돌리지 말아봐.
양.
소원권 뭐야? 야 영 점 일 퍼센트 뽑았는데 이거 뭐 하는 거임?
영 점 일 원하시는 걸 시키실 수 있어요. 저와 협의하에.
오. 나 근데 소원권 뭔가 저거로 쓰긴 좀 살짝 기다려봐봐. 열 개만 더 해보자. 이거 소, 소원권으로 어디까지 가능한가요?
일단 선제시 해주셔야 돼요.
열혈분들이 좀 잘 아는데 이런 거는.
저, 저 양반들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저랑 저랑 <laughs> 협의해가지고.
생미럼을 먹는다고? <laughs> 실책이 있죠. <laughs> 아니 근데 영 점 일 퍼센트가 나오는데 왜 이 퍼센트가 안 나오는 거야? 나봐야. 야 투배럭 가자.
아니 운이 진짜 좋으시다.
야, 나오면 뻐꾸기 좀.
아니 룰렛 유동이셨어?
어 그러니까.
아 얘네 같이 돌리니까 씨. 아 시간이 없어가지고 투배럭으로 갈 수밖에 없어 얘들아. 여덟 시에 그거잖아. 아 잠깐 기다려봐봐. 왜 안 나와 아무것도 도대체.
아니 아니 레트님 소원권 뽑으셨.
아니 룰렛을 여기저기 다 돌리고 다니시는데요?
좀 나오라고 좀. 본게임 잘하세요? 여기 방세 총 몇 퍼예요?
초콜릿 드실래요 레트님?
아 저 저 초코는 별로 안 좋아해서.
아니 방셀인데 뭐야 석비땅님.
뭐 석비땅 나왔다고 이 자식? 야 편지는 또 뭐야? 아니 이 새끼 왜 다 뽑아가는 거야? 토리 교복 뭐야 저거?
어 뽑았다!
오! 저거 단컷인가요?
단컷 한 장, 움짤 한 장.
레트님이 원하시는 걸로 말씀해주시면 바로 수행하도록 할게요.
하루만 생각해 볼게요. 아 일단 토리님 거 하나 뽑았고, 이거 일단은 아이코님 거를 못 뽑았잖아. 방살 하나 뽑으면은 그냥 악독한 거 하나 시키면 되잖아. 아 석비땅 이씨 이 새끼 본진 어디야? 아 그냥 벗두기네. 아씨. 아 근데 시간이 없어 이제. 아 야 근데 준비해야 돼. 일, 일단 마무리. 아 방살 하나 뽑았으면 소원권으로 그냥 미럼 같은 거 먹, 먹이기 막 이런 거 하고 싶긴 한데. 아 근데 소원권으로 방셀은 좀 너무 짜치는데. 아...
레트님 감사합니다. 공겜만 아니면 괜찮아요. 비으디으뜨.
하, 하루 정도 고민하고 연락드릴게요. 이제 아이코님 방 팬분들 보고 싶으신 거 있으면은 쪽지 주세요. 저는 항상 열려 있으니까 쪽지.
와씨 소원권 무서운 거구나.
야, 근데 나 원래 오늘 별풍 삼천 개 충전해놨던 거 내전에서 엠브이피 분들 한 그래도 한 오백 개씩 뿌려주려 그랬는데 못 걸어주겠다. 방세 뽑다가 <laughs> 방세 룰렛 돌리다가 오늘치 충전 다 했는데 이따 열두 시 지나야 되는.
힘내야죠 레트님.